아버지는 친아들에게 온갖 가정 폭력을 가했다. 어머니는 박수를 치며 환호하셨어요. 심지어 아빠한테 다시 안기게 해. 아들이 즉석에서 도시락을 받을 뻔했대요. 마지막으로 아들 태산에게 압승해야 한다. 전기톱 등 각종 도구로 여드름을 터뜨리다. 아버지가 그랬던 건 아들이 스파르타인이기 때문에. 여기 애들이 태어나자마자 장로들에 의해 엄선됩니다. 이렇게 생김새가 괴상하고 토하기를 좋아하는 장로들에게 발로 차여 난장 보초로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김새가 정상이에요. 스미스 부부에게 입양을 맡길 겁니다. 이런 구레나루든 그리고 8개의 복근을 가진 아이. 스파르타인의 기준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장로는 그에게 간이 합격 도장을 찍어줄 것이다. 아웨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남편에게 맡겨 키웠죠. 노친네는 모두 아이에게 버릇이 있다. 아웨이를 어려서부터 크게 때리다. 곧 웨이가 반항기를 맞았어요. 한 방에 할머니를 향해 때렸다. 순식간에 할머니의 틀니를 떨어뜨렸다. 장로들이 상황을 보다 아웨이를 남극으로 보내버렸어요. 아웨이가 완벽한 스파르타인이어서 다행이야. 여기서 살아온 10여 년 동안 동사하지 않았다. 이날 웨이는 갑자기 땅에서 야생 핫도그가 하나 자랐다. 먹고 싶은 그는 재빨리 크게 먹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웨이가 음식에 대해 까다로워서 굶어 죽어도 이런 정크푸드는 안 먹어요. 그때 갑자기 주변에 괴물이 나타났어요. 아웨이, 거울 잡아봐. 남극의 맹주 펭귄이라니. 아웨이가 우호 교류를 준비하려고 할 때 펭귄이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순식간에 웨이를 웃겼다. 펭귄 가스를 날려버릴 거야. 아웨이를 그냥 깔아뭉갰어요. 웨이가 가까스로 빠져나오면 펭귄은 승승장구하려고 한다. 이륙하자마자 바위 틈에 걸렸어요. 아무리 해도 벗어나지 못하다. 아웨이는 상황을 보고 재빨리 반격을 개시했다. 4주 동안 연기하는 걸 깜빡했는데 하나 발견했어요. 야생 무기 귀신. 그는 재빨리 유리를 깨뜨려 안에 긴 털을 꺼냈다. 쫓아오는 펭귄을 무자비하게 해치웠다. 웨이를 기다려. 남극 패자의 비방을 받고 스파르타로 돌아왔을 때 마을 사람들의 열렬한 추앙을 받았다. 그를 왕위에 올려놓았다. 곧 아웨이는 가장 아름다운 마을 꽃을 맞이했다. 그를 왕비로 봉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가 태어났다. 웨이도 할머니처럼 자기한테 맨날 아들 때리는 거 아니야. 아들을 때리는 길이에요. 이날 페르시아 사자가 갑자기 방문하였다. 스파르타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스파르타가 항복을 원한다면 남자는 철도를 부설하러 끌고 간다. 여자는 남아서 노예가 된다. 아이들은 해적판 도적화를 생산하러 간다. 사자는 웨이에게 순순히 항복하라고 권했다. 그렇지 않으면 페르시아의 100만 대군이 이곳에 오면 순식간에 이곳을 초토화할 것이다. 웨이가 항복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때 고개를 돌려 발견하다. 아내가 사자와 결탁하다니. 웨이는 화가 나서 멍해졌다. 사자를 향해 올라가면 바로 한 발이다. 사자의 호위가 가까이 와서 살펴볼 때 웨이가 잘 보이게 하려고 그의 친절한 발에 걷어차였다. 마지막으로 양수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전부 변기로 몰아넣었어. 두 나라의 원한도 이것으로 맺어졌다. 일이 이미 이 지경에 이르렀다. 웨이는 부하들에게 명령할 수밖에 없었다. 마을에서 300명의 정병을 선발하다. 출전 준비. 스파르타가 출정하기 전에 제사장의 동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아웨이가 왕후의 스킨케어를 훔쳐왔어요. 제사장에게 뇌물을 주려고 한다. 제사장들은 이 스킨케어에 손을 떼지 않지만 하지만 최종 결정은 그래도 마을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는 마음대로 해야 한다. 여신이 아웨이에게 거절 경고를 했지만 하지만 곧 다가올 페르시아 대군을 상대로 아웨이는 여전히 의롭게 출전하기로 결정했다. 결국 다음 날이 되었어요. 아웨이 발견. 마을 전체의 조건에 부합하는 장사는 겨우 10명에 불과하다. 다행히도 각각 일적백이다. 용사는 복근도 이미 파라빌이다. 페르시아 대군을 격파하기 위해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뚱뚱이에게 복근을 그려주었다. 곧 그들은 손에 손을 잡고 호호탕탕하게 출발했다. 반나절의 긴 여정을 거치다 스파르타 대군이 온천관 휴게소를 지날 때 피자 배달을 시켰어요. 여기에 체력을 보충할 예정입니다. 뜻밖의 페르시아 대군의 선봉대도 온천 관문에 도착했다. 뚱뚱이는 페르시아 군대의 위세를 떨치기 위해 앞으로 달려들어 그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기로 했다. 화가 난 아웨이는 두 귀에서 연기가 났다. 맹장 한 명을 잃었지만 그래도 기싸움은 질 수 없어요. 그는 즉시 바로 맞은편에서 스트레칭을 하러 왔습니다. 상대방도 뒤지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는다. 곧 대답했어요. 웨이. 페르시아 군대는 실력이 부족해 뛰다가 절벽 아래로 뛰어내렸어요. 심사위원도 그들에게 절벽을 뛰어넘어 주었다. 10점의 성적을 냈다. 스파르타는 이렇게 첫 승을 거두었다. 페르시아 왕은 곧 군대를 이끌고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왕은 살이 올랐지만 그러나 기세는 질 수 없었다. 병사의 구출을 받고 보좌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다. 결국 마지막 병사는 동작이 느려서 국왕이 발을 헛디뎌 그 자리에서 땅에 떨어졌다. 다행히 몸은 괜찮습니다. 그냥 몸에 먼지가 좀 묻었어요. 이어서 그 병사를 해치웠다. 곧 페르시아 국가의 100만 대군이 그 뒤를 따랐다. 하지만 아웨이가 보기에 이것은 단지 빠른 코너일 뿐이다. 결국 1초 만에 100만 대군이 순식간에 뜬금없이 나타났다. 한편 왕비는 전선의 상황을 알게 되었고 마을 노약자에게 지원을 호소할 예정이다. 마을에 반역자가 나타날 줄 누가 알았겠는가. 물총나무 계획을 끊임없이 방해하다 왕비를 스파이더맨으로 내몰았죠. 한방에 배신자의 배를 꿰뚫었다. 배신자가 살인일 줄이야. 일반적인 공격은 그에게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심지어 그를 산사로 눌렀다. 반역자는 모두 원래대로 회복할 수 있다. 이때 물총나무 꽃이 날쌔게 움직인다. 비장의 무기 청소기를 꺼내다. 그제야 살인을 빨아들였어. 온천관 이쪽에 있어요. 양군도 난타전을 벌였다. 스파르타는 신체적 자질이 우세로 다스린 페르시아 대군은 연거푸 패퇴했다. 페르시아 국왕은 상황을 보고 어쩔 수 없이 유령 기사를 청했다. 스파르타 사람들은 그의 화가 잔뜩 난 것을 보았다. 소화기를 직접 꺼내다. 유령 기사의 불을 껐다. 페르시아 왕은 겁에 질렸어요. 권투왕 로키를 모셔왔어요. 역시 주먹왕 출전은 달라요. 올라와서 스파르타 병사의 머리를 날려버렸어. 다른 병사들은 상황을 보고 빨리 가서 복수를 했다. 로키의 머리카락을 한 방에 날려버렸어. 이어서 또 주먹으로 그의 바지를 떨어뜨렸다. 로키가 이런 수모를 당하다니 바로 한 방에 날려버렸어요. 이때 그는 바닥에 펜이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손에 권총도 있어. 결국 독침을 선택했어요. 로키의 이마에 박혔어요. 로키를 죽였어. 이어서 그는 권투왕의 허리띠를 들고 자랑하기 시작했다. 주위를 아랑곳하지 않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긴 털에 몸이 얼었다. 아웨이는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았다. 빨리 게임 폭주 모드를 켜세요. 협도 열차수가 되어 도처에서 적을 공격하다. 국왕은 스파르타인이 이렇게 맹렬한 것을 보았다. 놀라서 빨리 도망가려고? 뛰다가 넘어졌어요. 뜻밖의 야생의 트랜스포머 에너지를 발견하였다. 수정. 그래서 에너지 크리스탈을 차에 싣고 자동차가 순식간에 오토봇이 되다. 스파르타인을 밟아 죽이려 할 때 방금 한 걸음 걷다 실수로 오토봇의 전원 코드를 끊었어요. 곧이어 오토봇이 향했다. 스파르타인이 쓰러졌어요. 양국 병사는 이렇게 극적으로 전멸했다. 유독 뚱뚱한 사람만이 재난을 피했다. 두 눈을 잃은 거예요. 그는 줄곧 비틀거리다가 마침내 마을로 돌아왔다. 1년간의 훈련 끝에 뚱뚱이가 새로운 스파르타 왕이 됐어요. 페르시아 군대의 기술을 배웠고 스파르타 100만 병사를 데리고 페르시아로 돌진하다 도중에 방향이 잘 안 잡혀서 스파르타 병사들을 데리고 현대 도시로 갔어요. 영화는 이로써 끝났다. 좋아. 난 다락방이야. 좋아하는 거 팔로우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